경산맛집 사동맛집 중에서 칼국수 전문점 국수사랑 사동점 방문 후기입니다. 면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국수사랑 사동점입니다. 이곳에서 판매하는 음식은 칼국수, 들깨칼국수, 팥칼국수, 얼큰칼국수, 콩국수 등 다채로운 메뉴가 있는 곳입니다. 경산사동맛집 국수사랑 사동점에서 주문한 메뉴는 시원하면서도 고소한 콩국수, 겨울철 별미인 팥칼국수, 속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얼큰칼국수를 주문해서 먹었습니다. 콩국수는 직접 갈아서 만드는 곳이라서 고소한 맛이 살아있네요. 겨울철 가기 전에 팥칼국수 맛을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 스트레스 받은 날에는 얼큰 칼국수가 제격이네요. 술 한잔 생각이 나서 사이드 메뉴로 판매하는 돼지고기 수육과 함께 막걸리를 주문해서 먹었어요. 콩국수, 팥칼국수, 얼큰 칼국수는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최고입니다. 맛도 좋고 양도 푸짐해서 점심, 저녁 식사 메뉴로 좋았습니다. 경산사동 맛집을 찾는다면 칼국수 전문점 국수사랑 사동점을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맛있는 칼국수를 즐겨보세요.